자본주의 사회에서 영끌한 빚쟁이들은 인생이 매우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집값은 떨어질 것이고, 집값이 떨어지면 그에 따라 원금을 일부 상환하라는 요구가 이제 들어올 것인데 그들이 감내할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. 쉽지 않은 상황이죠. 어떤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집을, 아파트를 경매 처분 당하기도 할 것이고, 또 여기저기 돈 빌리러 다닐 것이고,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최대한 팔아서 또 추가로 더 빚을 내서 이제 은행들의 원금 상환 요구를 이제 대응하겠죠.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아마 벌어질 것인데, 결국은 무리하게 빚을 낸 사람들의 처지가 매우 이제 안 좋아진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. 결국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제 자산시장은 되게 암울해지는 거죠. 결국 무리한 욕심들이 이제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었다라고 보면 되는데, 결국 이제 올라갔던 것들은 내려오게 돼 있고, 내려갔던 것들은 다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이제 과거로 이제 다시 되돌아간다라는 겁니다. 영원히 이 거품이 계속 오래오래 지속될 수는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네 삶이 점점 더 이제 빡빡해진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앞으로 직장인들에게 이제 과거와 같은 임금 인상이 있겠습니까? 없겠습니까? 없죠. 이제 뭐 매출도 안 늘어나고 정체이고 뭐 회사들이 성장이, 성장을 못 하는데 이 승진의 기회가 있겠습니까? 승진의 기회든 임금 인상의 기회든 이런 것들은 이제 점점 이제 쪼그라든다라고 보면 거의 맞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네 사회가 정체되고 매우 우울해지는 거죠. 건드리면 폭발하고 별것 없는데도 이 분노하고 이 화를 쏟아내는 그런 또라이들이 늘어나겠죠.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현실 사회가 불만스러우니까, 내가 있는 내 처지가 지금 지랄 같으니까 울컥울컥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와중에도 옆에서 또라이 짓 하는 미친놈들이 막 생겨나고 있죠. 제정신이 아니라는 겁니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이 계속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세상은 더 이제 엉망이 되고 개판이 되어가는 거죠. 이제 점점 사람들하고 함부로 개인적인 얘기를 안 하는 거죠. 아니 못 하는 거죠. 잘못 얘기했다가 이 자신의 이 약점이 드러날까봐 두렵기도 하고, 또 그러한 것들이 괜히 잘못 알려졌다가 두고 두고 자신이 있는 곳에서 이제 놀림감, 이 조리돌림 당할까봐 또 이제 걱정하는 거고, 이상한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벌어진다라고 보면 맞죠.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게 점점 이상해지고 극악스러워지고 이 희한하게 흘러갈 거다라고 보면 맞습니다. 이 사람들이 점점 이상해져, 이상해져 가는 이유가 뭡니까? 돈이 없으니까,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 그렇게 변해가는 거죠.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고 별것 없다라는 겁니다. 돈 많이 벌고 여유가 있으면 남에게 베풀려고 하고 또 자상할 수밖에 없는 거고, 자기가 당장 먹고 사는 게 힘들고 죽겠으면 옆에 사람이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. 자기 마음대로 살고 온갖 폐악질을 다 해도 더 이제 더 더 그러려고 하고 더 막장짓을 벌리는 이들이 아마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이 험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? 어떻게 살아내야 될까요? 이러한 생각들이 안 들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앞으로 더 조심하고, 특히나 사람 조심하는 게 제일 첫 번째이죠. 사람은 제일 조심하고, 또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대로 또 유의하고 또 가려내야 될 것 같고, 참 많은 생각들을 또 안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. 이게 뭔가 싶은 거죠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앞으로 더 엉망진창이 되어갈 것이니 우리 스스로라도 이 중심을 좀 잡고 좀 조심하며 살아가야겠다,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 그런 조심하는 마음들, 좀 염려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. 누가 뭐라 해도 이 살아가는 현실이 금방 해결되지 않습니다. 어떤 놈들이 인생을 한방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. 한방 이렇게 왕창 이렇게 떠들썩하게 해놔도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고 티도 안 나고 사람들이 알아봐주지도 않는다라는 겁니다. 특히나 지금의 시국에서는 더욱더 그런 자극적인 걸 사람들이 오래오래 봐주지 않는다라는 거죠. 우리가 살다 보면 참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. 내 의지와 상관없이 세상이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일이 많다라는 걸. 그럴 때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? 어떤 각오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? 아, 나의 의지와 내 바람과 상관없이 세상이 전혀 다르게도 흘러갈 수 있고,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하지? 이런 이제 마음들도 먹게 된다라는 겁니다. 좀 더 움직이고 좀 더 살아가고 좀 더 나아지려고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이 점점 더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산다라는 게 참 쉽지 않은 건데 너무 많은 이들이 쉽게 영끌하고 빚투해서 세상을 너무 우습게 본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와르르 이제 재산이 깡그리 다 사라지고 빚까지 내가지고 여러 가지 짓거리들을 벌리는 이들도 있는데요. 참 정신 잘 차리고 살아가야죠. 살아가는 게 참 힘들고 어렵고 무섭습니다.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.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잘 따져보고 진짜로 진지하게 좀 더 조심하며 살아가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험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너무 수월하게, 너무 쉽게, 너무 만만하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죠. 지금의 시대를 결코 예사롭게 봐서는 안 되겠습니다. 앞으로는 우리의 삶이 더 극악스러워지고 더 또라이 같아지고 더 이상한 놈들이 넘쳐날 거다라고 생각하고 좀 대비하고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세상 살아가면서 조심하는 것만큼 예, 사려 깊은 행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조심하고 지내고 내가 좀 더 낮은 자세로 지내고 함부로 입 나불나불거리지 말고 입 다물고 지내고 좀 더 심사숙고하고 좀 더 낮은 자세로 지내겠다라고 더 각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자세가, 그런 모습이 자신의 삶과 가족의 삶을 지켜준다라고 지금도 생각합니다. 참으로 힘들다라는 거, 참으로 어렵다라는 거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겠죠. 지금의 시대는 그 어느 누구도 우리 자신들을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거. 그리고 세상이 점점 성장률이 떨어지고 사람들이 활력을 잃어가고 점점 더 나이 들어간다라는 것. 그래서 더욱더 생산 노동 가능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. 소비를 하는 사람들이 줄어든다라는 것. 내수가 침체가 되고 우리의 삶이 더 이제 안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는 인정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꽤나 힘겹고 꽤나 어려운 시국이 지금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살아가는 게 참 만만치 않다라는 것, 두렵다라는 것, 무섭다라는 것 인정하며 하루하루를 잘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되는 거 없고 좀 더 각오를 다져야, 그래야 이 험한 세상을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살아갈 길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험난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하고 어떻게 해야 잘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